유행하는 생약들 뭐 이런 것들 꽤 많이 있어요.
요즘 제 얼굴을 갖다가 좀 제가 개발한 무슨 약이니 그런 적 없어요. <laughs> 한 사람이 좀 잡히긴 잡혔는데 중국산 막 이상한 거 갖다가 넣어가지고 특히 그 안에 또 마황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성분이 있거든요.
<laughs> 예예. 아이구야. 마황 이거 먹어도 돼요?
체지방을 좀 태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옛날에 써봤던 약이에요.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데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양의학 쪽에서는 사용 금지 비만약으로.
금지 비만약이라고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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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 써요. <laughs> 이거 막 섞어가지고 무슨 생약해가지고 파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잘 보고 하셔야 돼요.
예.
그거 잘못했다가는 별로고요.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입이 마르거나 그게 다 교감신경 흥분해서 되는 거거든요.
예예. 오.
근데 사람들은 아, 이 이제 약효가 있구나. 근데 그건 착각이에요. 그때 빠지는 게 주로 물 빠지고 근육 빠지는 거거든요.
오.
그럼 나중에 다시 먹었을 때 근육이 늘겠어요? 지방이 늘겠어요?
막 광고 이런 거 보면은 전 그런 거에 현혹을 잘 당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유산균 먹고 또 비타민 C 뭐 몇천 밀리그램 먹고 마그네슘도 먹고 오메가쓰리도 먹고 막 이러거든요.
노화가 빨리 오시겠는데.
<laughs> 오히려요?
<laughs> 요즘 뭐 희한한 이야기 많아요. 뭐 마그네슘을 먹으면 눈 떨릴 때 막 눈 떨리면 대부분은 마그네슘하고 상관없는 경우가 많아요.
예예예예.
근데 이제 그런 공식들을 누군가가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를 들어 뭐 비만의 그 유명한 이야기가 밥 먹을 때 물 먹으면 안 된다. 뭐 어디 방송국에 나갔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기에 도대체 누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지금까지 제가 그 십 년째 그 이야기 들었는데 범인을 못 찾았어요. <laughs>